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지금 인천공항의 피 원 장기 주차장이에요. 자, 여기 뒤에 보면 이 동그라미 돔 보이죠? 여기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했던 인천공항이랑 연결되어 있는 곳이죠. 오늘은 게스트가 있는데 짜잔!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예요. 오늘은 이제 가족여행 겸 해서 엄마랑 같이 가기로 했어요. 십오 년 만에 방콕 파타야. 아무튼 재밌게 가보자고요.
네. 안녕.
자, 여기를 잘 보면요, 이 엘리베이터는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요. 여기를 지나서 저 에스컬레이터 있는 쪽으로 가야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를 지나면 이렇게 양쪽에 엘리베이터가 보이죠? 이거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실내에서 올라갈 수 있어요. 이 층으로 올라오면 저쪽으로 들어가면 돼요. 자, 이제 공항 건물 쪽으로 왔어요. 우리는 출국장 가기 위해서 삼 층으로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 우리는 이제 삼 층으로 올라와가지고요. 패키지는 보통 저기 제일 끝에 있는 카운터 쪽으로 가야 이 티켓을 받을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미팅을 하러 이동을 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M 카운터를 지나서 N 카운터 있는데 있는 패키지 부스 쪽으로 왔거든요. 티켓을 받아서 가보자고요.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여행이지 카운터에 왔거든요. 지금 이 티켓을 받아가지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M 카운터에 에어아시아 지금 살려고 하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서 줄을 여기까지 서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우리는 짐을 붙이고 티켓을 받아서 가려고 하고 있어요. 에어아시아 티켓 다 발권을 완료해가지고요. 이제 들어가려고 해요. 여기 오 번 게이트 들어가는데 안쪽에 하나은행이 보이더라고요. 환전 못한 사람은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면세점인데 너무 배가 고파서 스타벅스 가서 냠냠쩝쩝 먹어보고 여기 중앙 쪽으로 걸어가는 길이에요. 스타벅스에서 뿌셔뿌셔 여러 가지를 사가지고 지금 먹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뜨겁다. 먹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엄마 그 새 했잖아.
저는 사과 케일 주스 주세요. 가보자고요. 우리는 현대면세점 있는 데를 와봤는데요. 여기 막 신발도 팔고 옷도 팔고 가방도 팔고. 오, 이런 슬리퍼도 되게 뭔가 편해 보이는 것 같아요. 꽁꽁 말랑말랑하네요. 여기는 덴마크 프리미엄 슈즈래요. 오호, 신기방기. 오, 캐리어 귀여워.
개발자들이 이런 거 많이 매거든요. 이런 가방 샘소나이트 거 많이 매요.
어, 어, 디자인도 깔끔하고 괜찮아 보이네. 여긴 씨케이.
모르는 메이커들이 진짜 많아.
여기는 선글라스. 면세점에서 크게 살 건 없어서 정관장에서 캔디 하나를 사서 입가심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자, 우리는 지금 셔틀 트레인 타러 내려가고 있어요.
존댓말.
지금 이 여객 터미널에 왔어요. 여기 보니까 여기 신세계푸드에서 라면도 팔고 하더라고요. 혹시 라면이랑 김치 이런 거 못 사온 사람들은 이제 조그만한 거 파니까 사가지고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여기 씨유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자, 드디어 비행기를 타러 내려왔어요. 여기에 앉으려고 하고 있어요. 안녕. 우리는 지금 이제 출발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들아, 이거에
어, 기내식을 주나봐요. Thank you. 아, 뭐 주는지 볼게요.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엄청 뜨거, 엄청 뜨거, 어, 뜨거. 치킨밥. 오, 치킨밥.
근데 아까 너무 배고프긴 했어.
하.
그지?
데리야끼 소스 밥. 아무튼 잘 먹어볼게요. 저희가 먹은 기내식이 요건가 봐요. 이백오십 바트짜리. 어, 맛이 괜찮았어요. 이렇게 미리 예약을 하면 백 바트에 할인을 해주더라고요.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기내식. 우리는 지금 태국 공항에 도착했어요. 여기 보면 짐은 이십삼 번에서 나오나 봐요. 어, 시원하네. 시간 네 시. 여기는 면세점이 이렇게 안에 연결이 되어 있네요. 면세점 이 차전이 있더라고요.
자, 도착했네요. 짐 찾는데요. 자, 우리는 지금 이미그레이션 통화해서 입국 심사를 마치고 어, 짐 찾는 데를 왔어요. 이제 짐 찾아서 우리는 나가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가 나가는 출입구. 밖으로 나오면은 여기 앞쪽에 유심 구매하는 데가 많은데요. 가격을 보니까 어, 여기서 사는 것보다 국내에서 사서 가져오는 게 더 싼 것 같아요. 아니 사실 신랑이 자는 동안 엄마랑 동생이랑 아까 그 하트파이 남은 거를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배가 안 고픈데 지금 신랑만 자느냐고 못 먹어서 배가 고프다고 지금 완전 심통이 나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그걸 왜 찍어? 응. 드래곤볼에서 그 선두 콩 먹으면은 배 안 고프거든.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공항이 뭐 증축을 한 건지 진짜 엄청 커진 것 같고 가이드 미팅 장소가 사 번 출입구 쪽이어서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것 같은 느낌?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나온 데가 십 번 쪽인가 뭐 큰 번호여가지고 지금 거리가 좀 있네요. 유심 구매하는 데랑 그 환전하는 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걱정 안 하고 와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환전은 달러로 바꿔야 환율이 더 낮기 때문에 달러로 저희는 다 바꿔왔어요.
거의 다 다운
우리는 사 번 게이트에서 현지 가이드님을 만나서 호텔로 가려고 이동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와, 열기가 장난 아닙니다.
물어봤어야 됐는데 환전 조금이라도 했어야 돼.
어? 환전? 아, 아,
가이드가 이렇게 없을 줄 알았어.
어, 어쩔 수 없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하세요. 숙소로 갑니다. 슝슝. 십오 년 만에 다시 온 방콕. 느낌이 매우 다르고 좀 더 도시화된 느낌입니다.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어? 여긴가 봐요. 오, 도착. 짠! 여기가 우리 호텔이래요. 짐을 내리고 들어가 보자고요. 여기가 호텔 내부예요. 아! 아! 계단이 있어가지고 아주 그냥 아우 무거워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 층으로 올라왔어요. 여기 수영장이 조그맣게 있더라고요. 시간이 되면은 수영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샤워실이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있고. 음, 막간을 이용해서 로비를 한번 찍고 있어요.
우리 방이 베드가 두 개여가지고 킹 베드로 지금 룸을 바꾸려고 대기 중이에요. 오, 지금 방에 들어왔는데요.
해가 엄청 뜨거운 해가 여기 앉아있다가 나 때문에 날아가네.
자, 여기 식탁이 있고 자, 거실이 이런 식으로 따로 있어요.
나 일단 충전, 충전기
짠! 그리고 지금 여기 주방이 별도로 있는데 전자레인지, 세탁기, 개수대, 냉장고 이렇게 다 있어요. 여기 안쪽에는 지금 방이 있는데 여기 이렇게 화장실이 같이 이렇게 붙어 있어서 쓰기가 편할 것 같아요. 여기 씻는 세안용품 같은 것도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베란다가 따로 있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저기 재떨이가 같이 붙어 있어서 담배 혹시 피시는 분들은 저기서 피면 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한번 살짝 나가볼까요? 오! 오, 저녁 되니까 바람이 좀 시원하네요. 오, 전반적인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자, city view 좋습니다. 야시장에서 한번 밥을 먹어봅시다. 안녕! 우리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시 내려가려고
카카오 택시 부르면 돼서
아, 그래? 여기도 카카오 택시가 있어?
해요.
그 카카오 택시가 그랩이
지금 옷을 다시 갈아입었어요.
뭐야?
라운지 같은 게 있는데 여기에서 커피 마시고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따가 근데 저녁에 늦으면 닫을 수도 있긴 하대요. 우리는 출발하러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는 곳이 쩟페오 야시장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방콕에서 꽤 큰 야시장이래요. 지금 거의 인근에 온 것 같아요. 기사님께서 알려주셨는데 여기 쇼핑몰 있는데 앞에서 택시를 타면 되고 그리고 백오십 바트면 간다고 그러시더라고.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쩟페오 야시장에 왔어요. 여기 안에는 간식이나 밥, 식사류 같은 게 되게 많대요. 한번 천천히 둘러볼게요.
와, 잘한다. 완전 좋네.
근데 사람 진짜 많다.
오, 크레페도 맛있겠다.
잘 생각해, 누나. 돈 한정적이 얼마 있다고? 아, 어...
어, 여기 뭐 새우 많은데.
오, 오, 뭔가 맛있어 보이는데? 타키도 있고 팝콘도 있고. 어, 여기가 식당인가 봐요. 어, 버무리 같은 거 이거 본 거 아니야? 어, 여기다.
크레이지 슈림프다.
여기다. 짠! 여기 크레이지 슈림프, 여기가 현지 맛집으로 유명하대요. 오, 우리는 이거를 먹어볼 거 봐요. 자리에 앉으니까 이런 거를 깔아주셨는데 여기 메뉴를 체크를 하라고 주셨어요. 여기 믹스 해산물, 뭐 새우, 오징어, 조개 뭐 이것저것 있는데 믹스로 해서 스파게티만 추가해서 먹어보기로 했어요. 이거를 이렇게 들어줘야 된대. 오!
야, 들어.
오!
아, 뜨거, 뜨거. 튀을까봐. 아, 뜨거.
오, 완전 푸짐하다.
와우. 따끈따끈하게 지금 갓 나왔어요. 오, 맛있겠다. 소스 여기다가 스파게티 면을 부어버릴까봐요. 스파게티 여기다 부어야 이제 양념이 안 흐르니까. 보세요. 새우 엄청 크죠? 새우 사이즈, 새우 사이즈 가늠해 보시고 다 옥수수도 있고 종류가 많아요.
야, 여기 있잖아. 여기도 큰 거 있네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게 먹을게요. 음, 진짜 맛있어요.
자, 이거, 이거.
아,
아.
너무 맛있어.
그렇게.
저희는 천사십팔 돈을 내고 지금 나가는 길이에요. 아, 맛있습니다. 크레이지 슈림프. 안녕.
이제 저거 어때? 코코넛 아이스크림?
오, 코코넛. 코코넛. 오케이, 이걸로 먹어야겠다.
코코넛 아이스크림.
Hello. Hello.
One.
This one.
Okay, one ice cream.
우리는 저 오십구 바트짜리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기로 했어요. 짜잔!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맛있겠죠? 여기 땅콩하고 코코넛하고 같이 이렇게 있거든요. 먹어볼게요. 음, 음, 음! 맛있어요. 뭐, 뭔가 단짠, 단짠? 되게 고소해요. 한번 먹어봐요. Good, good?
있어요.
음, 맛있어요. 근데 아이스크림 가게가 진짜 많아요. 펍 이런 것도 있고. 여기는 레모네이드 가게랑 아보카도 파는 가게, 망고 파는 가게도 있네요. 어, 망고 스무디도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배탈 날까봐 먹기가 힘들 것 같아요. 오, 야시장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우와, 어마어마하다. 우와, 랭셉 이 집은 지금 보여요? 줄 서서 먹는 거? 줄이 어디까지 서 있는 거지? 그 신랑 지인분이 여기 태국 거주하셔가지고 사실 여기보단 다른 시장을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여기 중국 사람 진짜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조금 걱정했는데 그 줄 서서 먹는 집이 이 랭셉 집이었나 봐요. 쭈꾸미 이런 것도 팔고요. 뭐? 디저트 같은 건가 봐요. 오, 귀엽게 생겼다. 와, 진짜 사람 너무 많아요.
Hello, hello. Sorry, sorry.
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탈출했어요. 자, 우리는 쇼핑몰을 가기 위해서 다시 밖으로 나왔어요. 화장실은 여기가 좀 지저분하다고 해서 만약에 갈 거면 꼭 쇼핑몰 안에 있는 데로 가야 된다고 가이드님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일단은 여기는 타임스퀘어가 아닌가 봐요. 아무튼 쇼핑몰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안에는 패밀리마트가 이렇게 있고요. 아까 밖에서 봤던 스타벅스도 있어요. 우와! 꽁다리다! 이거 인증샷 각인데요? 인증샷을 찍고 여기 안에 가방을 조금 구경한 다음에 스타벅스에 들어가려고 하고 있어요. 스타벅스! 오, 시원해. 오, 빵 종류 많이 파는데 지금 너무 배불러서 패스하고요.
쓰지도 않는데 이거 사서 뭐 하려고.
어머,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잔 하나 사갈까?
오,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코끼리 봐. 키링. 지금 잔을 구경을 하고 다른 곳에 있는 카페 비교해 보려고 해요. 자, 가보자고요. 오십 퍼센트 한대요, 바지. 이거 얼마인 건데요?
이천팔백 불이면 막 칠, 팔만 원.
모르겠는데? 내가 아는 브랜드다.
어디?
여기.
아, 이니스프리, 이니스프리. 아, 롤렉스.
내가 아는 브랜드다.
노래.
위로 올라갈까요, 그러면?
그래. 응.
저 뒤에는 화장품 가게인 것 같아요. 우리는 칠 층에 올라가기로 했어요. 여기 칠 층에 올라가는데 여기는 보드게임 뭐 이런 거 하는 데가 있고, 지금 이제 식당가여서 밥집이랑 카페 이런 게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보다 보니까 빙수 파는 집을 찾아서 이걸 먹어볼까 해요. 맛집인가 봐요. 자리가 꽉 찼어요. 오, 이렇게 케이크식으로 해서 팔고, 여기 시그니처 메뉴인 것 같아요.
야, 완전 맛있어 보여.
우리는 이걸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것도
형 여기
어머, 초코
있어.
그냥 이게 망고 섞은 거?
초코 맛있어 보여요?
어.
그 옆에가 망고 스트로베리 속
오, 다 맛있어 보여요?
이게.
와우.
음, 망고가 낫지 않을까
이런 거 하나 먹자.
뭘 먹어야 할지
싶긴 한데.
빙수 하나 먹자.
어, 이거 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그러지 않을까요?
풍선은
봐봐.
어, 다 맛있어 보여. 어떡해? 일단 물어보고 시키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 어, 지금 아이스크림으로 치킨 너겟을 판대요.
이게 아이스크림이야.
이 치킨 너겟이 아이스크림이라 그래서 시켜봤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찍어서.
어머, 신기하다, 그지?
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건 딸기 시럽인 것 같아요.
엄마도 먹어.
이거 보세요.
응.
오, 신기방기.
엄마 조그만한 걸로 먹어.
자, 어떻습니까?
음, 맛있어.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자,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신기해.
음, 우리나라에서 먹, 먹, 우리나라에서 파는 맛이 아니에요.
응. 완전 신기해.
음! 겉에 이게 크런치 그런 게 붙어 있고요.
바삭해. 응.
초콜릿이에요. 엄청 달아요.
응.
이걸 많이 찍으면 스트로베리 같은 맛이 나다가 단맛으로 이렇게 바뀌는.
음! 안에 있는 아이스크림은 인절미 맛 같은 그런 종류 맛이에요. 음! 맛있습니다. 추천! 오, 새로운 아이스크림이 지금 나왔어요. 망고 시즌 메뉴래요.
쌀 아이스크림이야?
음.
근데 아이스크림 맛있네.
음. 맛있네. 보라카이에서 먹은 그 맛이야.
자, 밥하고 아이스크림하고 세트로 한번 먹어볼게요.
초콜릿 누나 안 먹어.
음, 음!
맛있어.
약간 찹쌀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맛이에요.
음, 섞어야 되는데.
음, 이거 섞어서 먹어야 될 것 같아서.
크림도 있고 과자도 있고
그러네.
음!
그래서.
그러네.
오케이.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네.
짜잔!
섞어 먹는 게 낫다.
음! 음, 음!
짜잔.
적당히 달고 찰지고 아주 맛있어요. 과자도 바삭바삭하게 씹히는 게 음!
너무 많아.
추천 추천! 그 다음이 나왔어요. 자, 이제 시럽을 뿌려서 먹어볼게요. 이거는 팬케이크랑 아이스크림의 콜라보레이션이에요. 아이스크림은 초이스가 가능한데 우리는 very berry strawberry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오, 맛있겠다. 이 반짝반짝하게 윤택나는 이 모습을 보라. 너무 맛있겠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은 팬케이크 먼저 먹어볼게요. 오, 크림이 막 터져요. 크림 팡팡. 크림 팡팡. 음! 이제는 바나나. 음! 마지막으로 딸기. 음! 음!
음, 맛있어요. 이거를 오후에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녕! 깨끗하게 클리어하고 가려고 합니다. 아, 우리는 시원하게 먹고 바로 나왔는데 입이 진짜 달아서 레모네이드 너무 먹고 싶다 했는데 아니 레모네이드 가게가 바로 앞에 있어요. Oh my god. 사 먹으라는 신의 계신가요? <laughs> 우리는 레모네이드를 주문해 보려고 그래요. 네, 음료수가 나왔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어?
맛이 없어요.
<laughs> 이 레모네이드가 아니에요.
이거 뭐야? 뭐 이게 뭐야?
이거 그거 레몬 홍차 같은 거네.
레몬 홍차예요. 레몬 홍차.
엄마 안 먹어요, 말.
<laughs> 레몬 홍차 잘못 시켰어요. 레모네이드인 줄. 짠! 우리는 지금 지하 이 층에 왔어요. 여기 탑스라고 하는 슈퍼마켓이 있어서 여기에서 과일을 사서 한번 먹어볼까 해요. 오, 우리나라에서 파는 사과가 팔고 있어요.
사과가 진짜 많다.
음, 종류가 정말 많은데 어, 사과는 일단 올백사과 망고를 먹는 게 좋겠죠?
가짜 사과 같다.
근데 망고도 종류가 많아요. 이 망고, 이 망고, 그리고 요 뒤에도 또 망고 있어요. 요, 요 망고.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어떡하지?
저거. 제일 비싼 게 제일 맛있어 보여.
아니, 손질돼 있는 걸로 사니까.
근데 손질되어 있는 거는 망고가 하나도 안 익은 거예요. 어, 야, 꿀백이네. 이게 꿀백인 거예요. 맛있는 거예요, 이게.
그죠?
응.
까면 그냥 손으로 깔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음, 어,
봐봐, 만져봐봐. 눌러, 살짝 눌러봐봐.
어, 이거, 이거 사면 돼요.
어, 그죠? 나 이거 먹고 싶은데.
야, 이- 이거 망고도 있어. 신기하다, 이거. 파란 망고.
오, 그러게. 파란 망고?
아들아, 파란 망고도 있어.
어, 이게 딱딱한데요?
어, 그건 못 먹어요, 그러면. 이것도 사과잖아. 이거 사과예요, 이거.
아, 이게 사과야? 석류가 아니야, 이게?
음, 어, 저기 두리안도 있고.
어, 이게 당근처럼 생겼던 거 아까.
네.
파파야나.
음. 이렇게 해가지고 컴팩트하게 수박도 있고 멜론도 있고. 우리는 망고랑 망고스틴을 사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밖으로 나와서 이제 택시를 잡아가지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그랩을 불러서 가야 한대요. 한번 불러볼게요. 그랩으로 택시를 불렀어요. 지금 한 팔 분 정도면은 기사님이 오신대요. 위치를 잘 모르겠어가지고 여기 쇼핑몰 있는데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버스 정류장으로 위치를 선정했거든요.
그, 요즘에 나도 좀 공부하고 있는데, 옛날부터 있던 거기 도시에 있으니까 커피가.
그래서 이 앞으로 기사님이 오실 거예요. Oh yeah. 짠! 안녕하세요.
아, 맞아. 아마 저 웰컴 드링크 준다고 했던 것 같아. 우리 안 먹어봐서.
키!
씻고 올라가야 되는 거야. 아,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그러면 우리는 숙소 올라가서 수영복 갈아입고. 안녕하세요. 여기 우리는 이 층에 있는 호텔 수영장에 와봤어요. 한번 안쪽으로 가볼게요. 자, 여기 수영장이 있고요. 조금 안쪽으로 가면 보글보글탕이 따로 있어요. 짠! 여기는 따뜻하게 담그는 데인 것 같아요. 그 옆에 햇살풀이 같이 있고요. 화장실, 샤워실 이렇게 해가지고 다 나뉘어 있어요. 여기는 시간이 저녁에 열 시까지 이용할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우리는 시간이 조금 남아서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해요. 물놀이 재밌게 해볼게요.
저기만 해도 진짜 여기 제일 이쁜 데서 하나씩 찍고 완전 이렇게
여기 너무 좋아요. 재밌어요. 오, 첫 번째 방에 들어가 보자.
그래, 가보자고.
가보자고요. 뜨거워, 뜨거워. 오, 여기 되게 따뜻해요.
캠핑만 먹는 느낌이야.
오, 좋다. 오, 좋아. 오, 되게 뚜껑이다. 오, 좋다.
뭐가 뭐가.
오.
여기 구글로 치면 삼 점 오 나오고, 근데 가격이 여기가 이, 이, 이천? 이천이니까 아니 팔만, 팔만 얼마인데 여기 근데 평이 되게 좋아요.
오만 원 뭐 그 정도라는데 여기는. 그냥 오래되긴 했나 봐. 그 이렇게 이런 게 좀 앤틱한 느낌이 나.
그래도 사람이 엄청
여기는 자유여행으로 가성비 따져서 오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수영장을 갈 때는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 조심.
시험 다시.
수영장에서 올려보는 모습을 한번 보여줄게요. 위에 하늘하고 꽃하고 해서 보이는데 되게 예뻐요. 우리는 나머지 시간을 재밌게 놀아보도록 할게요.
자, 발차. 아니, 나 잡아준 거야. 아니 아니 잡아준 거야. 아, 한번 해봐봐. 아니, 내가 허리 잡아줄 거라고. 어, 발차, 발차. 세게 일자로 쫙 펴고 허리를 허리 힘을 주면서 어.